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입니다. 현재 날짜 유월 사일 오후 두 시를 넘어가고 있고 오늘 네오핀 보도록 할 텐데, 네오핀이 굉장히 중요한 네, 대호재가 있습니다. 대호재가 있고 지금 최근에 많이 내렸어요. 네오핀이 최저점을 찍었는데 지금 여기, 여기 지지선에서 예전에 저, 저항선이었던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지를 받고 이제 내일이면, 내일이면 캔들이 여기 벗어나서 여기서만 네, 보여지게 올라와 준다면, 버티고만 있다면 충분히 상승 나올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대호재가 있다고 했죠. 네, 지금 보게 되면 네오핀이 이제 제가 텔레그램을 통해서 이제 관계자를 통해서 엄청난 대형의 찌라시를 받았습니다. 네, 근데 이 모자이크 처리한 이유는 이제 이거를 네, 유튜브에서 네, 공개하게 되면 제가 법적인 제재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네, 모자이크 해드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공지일시 몇 월 며칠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이 네오핀 대호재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세요. 여기 공일공 이육오구 사구공사로 네오핀이라고, 네오핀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지금 네오핀 하면 이제 게임코인이죠. 게임코인. 국내 게임 회사 네오위즈, 네오위즈에서 만드는 코인인데 네오위즈 회사에 네오위즈 홀딩스가 있습니다. 또 네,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네오위즈 홀딩스입니다. 지금 여기서 네오핀을 만들고 있는데 계속해서 상승 추세예요. 엄청난 상승 추세입니다. 네오위즈 홀딩스가. 그쵸? 계속 최근에 이제 바닥을 한번 찍고 다시 한번 이렇게 재도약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그 와중에 네오핀은 반대로 갔죠. 네, 반대로 간 이유가 뭘까요? 네, 개미들을 이제 완전 출발하기 전에 엄청난 폭등 나오기 전에 죽여놓고 개미들을 공포에 떠트려, 터트려 놓고 이제 모아서 이제 가려고 하는 겁니다. 괜히 이렇게 네오위즈 홀딩스가 움직임이 좋은 게 아니에요. 네, 계속해서 오르고 있어요. 이거 엄청난 떡상 나올 겁니다. 지금 이제. 그렇기 때문에 미리 그 호재에 맞춰서 미리 그 정보 알아가시고 빨리 매매하셔서 폭등 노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 엄청나게 많이 내렸어요. 네오핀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되면 어디서부터 내려왔냐 볼게요. 상장한 후에 네, 상장했을 때가 네, 이천이십이 년이죠. 삼만 육천이백 원이었는데 지금 현재 가격이 얼마죠? 백이 원이에요. 백이 원. 현재 가격은 백이 원인데 엄청나게 엄청난 상승 맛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보게 되면 이제 한 이런 데까지, 이런 데까지 넘어서 천육백 원 여기 구간 있죠. 여기 구간 거래량이 엄청 많이 터진, 예전에 거래량이 엄청 많이 터진 구간입니다. 여기까지만 가도 현재 가격에서 한 열 배가 넘겠네요. 네, 현재 가격에서 천오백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가 넘는 천육백 퍼센트 가까이 되는 그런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열일곱 배예요. 그럼 열일곱 배. 네, 이거 코인 세계에서는 아무것도 아니죠. 뭐 최근에 이제 제가 무댕, 무댕 제가 사월 구일에 추천한 후로 저희 이제 열두 배 먹고 나왔어요. 열두 배. 한 달 만에. 네, 뭐 열일곱 배는 뭐 아무것도 아니죠. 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바닥에서 잡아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되는 거, 하지만 조심해야 되는 게 이제 비트코인이 조정을 받고 있어요. 현재 보시게 되면 여기를 비트코인이 만약에, 만약에 이제 못 지키고, 못 지키고 빠지게 된다면 여기까지도 내려올 수 있거든요. 근데 못 지키고 또 빠지게 된다면 여기까지 빠질 수 있어요. 비트코인이 어디까지냐? 십, 아니, 일억 삼천팔백, 네, 일억 삼천팔백까지, 팔백까지 내릴 수 있다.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최대 마지노선이 이제 네 시간 봉, 네 시간 봉으로 이백사십일 선. 여기는 꼭 지켜야 돼요. 네, 여기는 꼭 지켜야 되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네. 그래서 비트코인 잘 보시면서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알려드릴 수 있고, 그 다음 또 중요한 거, 만약에 얘가 이제 여기서 빠지면 여기까지도 내려갈 수는 있어요. 네, 그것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가 어디냐, 한 칠십 원대거든요. 칠십 원대. 네, 칠십 원대까지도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안 내려가는 게 제일 베스트겠죠. 네, 좀 내려가게 되면, 더 내려가게 되면 여기가 이제 네, 칠십 원대, 칠십 원대 후반까지 갈 수 있다. 뭐 그래도 조금씩 여기 깨지지 않는 선에서, 여기 깨지지 않는 선에서 모아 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아니면 이제 여기는 일단 넘었을 때, 넘고 안착했을 때, 나 아니면 더, 더 이제 그걸 봤을 때는 여기를 넘었을 때, 이것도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네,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공일공 이육오구 사구공사로 네오핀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타점 같은 것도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매수해야 될지, 네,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 네, 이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오핀이라고 알려주세요. 네, 네오핀 이제 큰, 큰 상승 기대해봐도 좋다라는 말씀 드리겠고, 예, 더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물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